대학생들의 축제인 유니버시아드 대회가 올림픽이나 월드컵처럼 방송 전파를 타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이번 광주 U대회 소식은 대학생들의 온라인 방송을 통해 지구촌 곳곳에 전달될 예정입니다. 이계상 기자입니다.
Each region will host festivals that embrace the world.
대학생 기자가 중계 카메라 앞에 서서 영어로 광주 U대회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Torch Relay started with exciting culture. University Torch Relay began its
U대회 주 경기장을 밝힐 성화가 제주도를 시작으로 대한민국 곳곳을 누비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National University. The torch will shine throughout the nation, delivering hope and passion by three thousand one hundred fifty runners.
U대회가 이십여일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광주와 전남에 마련된 경기장과 시설은 세계 각지 선수단의 관심사일 수밖에 없습니다. 대학생 기자들은 직접 촬영하고 편집한 영상을 통해서 U대회 시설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在光州新建的主场馆和其他各个比赛场地，为我们选手进行实力的角逐提供了设施和其他方面的便利。
국내외 대학생 기자 육십여 명이 참여하는 대학생 온라인 방송 Uni-Bro는 모바일과 인터넷을 통해서 U대회 소식을 실시간으로 알리게 됩니다. 영어와 중국어, 한국어 등 세 가지 언어로 유튜브와 페이스북 등을 활용해서 쌍방향으로 소통하는 창구가 될 예정입니다.
청년 정신이라든가 또 광주 정신이 어, 미디어를 타고 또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어떤 국제적 소통의 계기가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대학생들이 직접 제작하는 U대회 온라인 방송은 대학생들의 눈높이에서 U대회 소식을 지구촌 곳곳에 전파하는 첨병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MBC 뉴스 이계상입니다.